내일은 재향 군인의 날인 베테랑스 데이입니다. 이날의 주인공인 재향 군인이나 군인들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 많은 업체들의 감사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일 베테랑스 데이인 재향군인의 날을 맞아 많은 프랜차이즈 레스토랑과 문화시설 등에서 재향군인과 군 복무자를 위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베테랑스에 대한 감사 이벤트는 거의 미국 업체들로는 1년에 하루마다 veterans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는 의미입니다. 먼저 식당으로 애플비는 한 고정 메뉴를 무료로 선보이고 칠리스는 무료 앙트레 세트 메뉴를 내놓았습니다. 올리브 가든은 특별 무료 식사 메뉴를 제공하고 재향군인이 포함된 테이블은 10%의 할인 혜택 행사를 진행합니다. TGIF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특별 무료 점심을, 데니스는 오전 5시부터 정오까지 아침 식사 메뉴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레드 랍스터는 재향군인을 위한 무료 특별 메뉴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이어가고 골든 코럴은 무료 뷔페와 음료를 오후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제공합니다. 스테이크 앤 쉐이크는 오전 6시부터 11시까지 무료 아침 식사와 커피, PDQ 레스토랑은 샌드위치와 치킨 3조각 중 선택 메뉴를 무료로 내놓았습니다. 프렌들리스는 아침과 점심 중 1회 1인에게 제공하고 밥 에반슨 레스토랑은 원하는 아침 식사 메뉴를 선택하면 무료로 제공합니다. 레드로빈은 무료 더블 감자 튀김과 햄버거, 치즈버거인 파라다이스도 같은 메뉴를 무료로 선보였습니다. 아이합은 무료 팬케이크와 과일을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까지 12시간 이벤트를 펼치고 월드 오브 비어는 21세 이상에게 무료 생맥주를 제공합니다. 맨치스 프로즌 요거트는 6온스 요거트와 토핑을 300지점에서 무료 제공하고 스타벅스는 12온스 커피를 재향군인과 배우자에게 무료 제공합니다. 마이네킹 카 케어 센터는 무료 오일 체인지를 제공합니다. 단 미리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너츠베리 팜은 무료 입장권과 추가 입장권 구매 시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레스토랑이나 문화시설 위치와 관련 정보는 웹사이트 창의 검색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의 취지는 재향군인에게 감사하고 애국적인 휴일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군복을 입고 이벤트를 제공받으려는 사람도 많아 혜택을 받기 위해선 군인 신분증이나 VA 의료카드를 제시하라는 레스토랑도 있어 지참이 필요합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